마포구는 환경교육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그린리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린리더는 환경지도자로서 환경체험교실 참여와 캠페인을 벌이며 환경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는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지난 십사 일에 환경지도자 심화과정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신재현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십사일 구청 시청각실에서 그린리더 환경지도자 심화과정 교육 개강식이 개최됐습니다. 그린리더란 환경 전문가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환경교육과 환경운동을 주도하는 자로 마포구는 이천십일 년부터 시행해 올해는 사십 명이 활동하게 됩니다. 이날 최종인 도시환경국장은 환경 문제는 앞으로 크게 대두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린리더들의 역할에 큰 기대를 하고 있다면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아낌없이 지원하겠다고 인사말을 남겼습니다. 이어 올해 그린리더를 이끌어갈 새로운 회장을 뽑는 시간을 가진 뒤 사단법인 환경교육센터 강민경 강사가 아동의 특성 이해하기란 주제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오는 이십오일까지 매주 화목 두 시간씩 사 회 진행되며 그린리더들은 환경지킴이로서 각종 환경 프로그램에 참여해 환경 파수꾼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포투데이 신재원입니다.